네, 아, 진짜. 아, 부럽네. 아, 저는 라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제트입니다.
쓱?
쓱.
쓱? 네.
쓱.
스킨 약간 못생겼죠. 네. 할 수 없어요. 제 친구. 불쌍하네요. 아, 그럼 바로 시작하는. <laughs> 아, 잠깐만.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
나는 스킨을 내가 하고 싶은 걸로 한 것뿐이다, 쟁아.
알겠다. 자, 저희들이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.
랜덤 모기 전쟁.
보면 아시겠죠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열지 마, 열지 마.
안 열 거야.
오케이. 보면 상자가 있죠. 이걸 딱 열고 싶어.
하는 상자를.
열고 싶어. 이게 뭐야? 열고 싶어. 오케이. 준비, 맨손 싸움. 준비. 한 판만 하도록 하죠. 맨손 싸움. 이쪽 있어.
이긴 사람이 먼저 뽑기.
준비. 오케이, 콜, 콜. 아, 그거 하자. 이긴 사람이, 그거, 진 사람, 그 하고 싶, 그, 아, 그냥, 오케이.
순서 정하기.
먼저 뽑기. 순서는 우리가 어차피 이긴 사람이 하는 거고, 이긴 사람, 진 사람 거 골라주기. 능력. 콜.
콜?
근데 이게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.
자, 준비, 시작.
쓱쓱, 쓱쓱. 저, 표지판에 보면, 쓱쓱쓱. 내가 이길 거야! 싸움에는 자신 있다고! 어서 스키.
아, 피가 채워져서 맨손 싸움 안 될 것 같은데.
난이도 쉬움으로 해볼까? 오케이, 난이도 쉬움으로 해보죠.
오, 피 꽤 잘 까.
오케이, 오케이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상자 문을 열어봤어.
오, 나 상자 오늘
한 개씩 열어봤으면 되겠죠. 죽어라, 죽어라. 또 열어봤어, 이거. 오케이. 아, 좀 멀리, 멀리 가서 하자, 멀리. 오케이, 이쪽에서 할게. 자, 그러면 다시 준비 시작.
피가 안 채워진다 이러면.
오케이, 배고프니까.
오, 배고픔까지.
네,
내가 이겼어. 저 와서 죽여주세요. 저 피 채워야 돼요.
아, 난이도 쉬움은 할게요. 아, 평화로움은 할게요.
죽여주세요.
오케이.
승?
1대1!
왜 1대1이죠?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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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이제 뽑아주세요.
아, 잠시만요.
님 것도 뽑고요. 아, 맞다. 이거 5판 3선승으로 하고, 이거 벌칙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하고, 에?
벌칙은 뭘로 할래?
어,
생각, 잠깐만. 시프트 눌러, 시프트 눌러. 몰라, 뭐 할래, 뭐 할래. 뭐 할래, 뭐 할래. 아, 그거? 그건 뭐지? 뭐하죠, 근데?
스킨, 벌칙 스킨! 벌칙 스킨.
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벌칙 스킨을 골라주는 거 어떻습니까?
네, 그렇게 하죠.
오케이. 그래, 5판 3선승.
갑시다. 자,
3점을 먼저 얻으면 이깁니다. 제 것도 뽑아줘. 제 것도요.
약쟁이 가세. 약쟁이.
약쟁이가 어디 있어?
이쪽에 있죠.
아, 오케이. 열어보지 마세요. 뭐 할 거예요?
터미네이터. 안 보고 있는데.
오케이, 여러분. 전 그거 봤습니다. 네.
저도 봤습니다.
<laughs>
너무 안 좋은 거를.
뭐 할 거예요?
김사. 아, 뭐지 이거.
저요. 이미 망했거든요.
저 망했어요, 진짜.
저 경험치병이 있는데 이게 뭐죠? 경험치. 잠깐만요. 잠깐, 아직 안 해요.
저 진짜 망했어요.
안 꺼냈어요. 안 꺼냈어요. 아, 오케이.
와, 진짜.
이건 괜찮아. 이건 괜찮아. 이것도 조금은 괜찮아. 오케이.
자, 빨리 오세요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오케이. 이것도 조금 괜찮아. 조금.
때리기 전에 오세요. 빨리. 그냥 빨리 와서 보세요.
잠깐. 잠깐만요. 지금 저. 오케이, 이건 잠깐.
저 죄송한데 저 지금 카트를 해야 돼가지고 빨리 끝내주세요.
네네네. 아, 이쪽 지금 카트. 아, 네네. 오케이. 근데 이거는 아시죠? 네, 이건 정정당당하게 좀 해주세요. 아무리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.
자, 오세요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일단 자요. 너무 어두운데.
아, 잠깐만요.
이쪽에 일단 켜주세요.
낮은 옷 바꿔드리도록 하죠. 이거 낮에 어떻게 되냐? 저 이거 초보라서 이거 시가
이쪽에 침대 딱 두 개 있는데.
꺼짐 해도.
오세요. 이쪽에 침대 딱 두 개 있어요.
아, 잠깐만요. 전 좀 꺼내고요. 나와주시 비었고.
일단 뒤져보자.
오케이, 이게 좋아.
근데 뭐가 없어?
자,
이런 게 있나?
오케이, 됐어. 저도 잠깐만 정비 좀 하겠습니다. 아, 갑옷이 없긴 없는데, 네, 괜찮아요, 일단.
오세요, 이쪽으로. 일단 자고 시작해요.
좋아, 좋아.
아, 아침이네. 아, 비 오는 게 짜증난다, 그래도.
네, 아침.
자, 오세요.
잠깐만요, 잠깐만.
이쪽은 좀 뭘까? 이쪽은 뭐 화로밖에 없고 막 그러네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.
좀 활이 있으면 좋은 것인데. 오세요, 빨리.
잠깐만요, 잠깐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자, 저 집 가고 저 이 집 하겠습니다. 자, 준비.
아, 오케이.
시작.
뭐 먹었는데? 기분 탓인가? 혹시 황금 사과는 아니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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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들켰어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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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다,
아, 비 와서 화염이 안 통해. 끝났네.
아.
저희 쪽에 아이템 있는 거 다 먹겠습니다. <laughs>
쓰지 않는 게 어떻습니까?
안 쓸 건데. 다 쓰레기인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.
다시 뽑도록 하죠. 1대 0으로.
1대 0으로 다시? 네.
네, 다시.
가겠습니다.
오케이, 오세요.
빈 상자 이거 다 넣어놓고.
오케이, 됐어요.
그런데 저 황금사과 걸렸습니다.
아, 진짜 이거는 어쩔 수
아, 돈.
너무해, 너무해.
<laughs> 나 황금사과야.
먹을 시간도 안 줘. 이거 뭐누구 봤다. 의사. 의사 그 재생에 칼 되어 있습니다.
네.
철칼 내구성 100이던가? 모르겠네. 안 봐서 모르겠네. 오케이, 네. 오케이. 이번엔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. 와, 이번엔 반드시 이긴다.
좋은 거?
에베베베.
아니, 이번에도 맨손 싸움.
아, 이번에는 자.
아니다. 이긴 사람 정해주기.
아, 오케이. 그거 해주세요.
계속 이기면 어쩌나.
나 불 자꾸 안 꺼진대.
비 와서 금방 꺼질 겁니다.
비 안 오는데.
아, 진짜요? 꺼졌다.
네, 아.
자,
오케이. 뭐, 좀, 뭐 포션이 연기 같은 게 있는데 뭐예요?
아, 황금사과인데 좀 있으면 사라질 거예요.
오케이. 뭐 할 겁니까?
이거 의사 하세요.
제가요?
네. <laughs> 나는 스폰지밥을 하겠다.
아.
어? 사기다.
네모바지 스폰지밥, 네모바지 스폰지밥.
<laughs> 완전 사기다. 그런데 완전 사기다.
좋아요.
네, 날칼 100 붙은 칼이 있습니다. 날칼 100 붙은 거하고 또 보호 5만 아닌데? 아, 보호 6 붙어 있습니다. 오세요. 자, 집은 이분이.
날카 100이 있는데 어떻게 <laughs> 날카 100.
포션이다. 뭔지는 모르겠지만. 힘인데? 안 쓸게요. 힘 포션 있는데.
감사합니다.
오세요. 어쩔래요. 이집 갈 거예요 또.
아, 저는
자, 준비 시작.
살려주세요.
그런데 내구성이 완전 떨어져.
어?
내구성이 좀 떨어지네.
받아요!
오, 신속.
이거 좋은 건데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좋은 건데. 덤벼!
<laughs> 어?
어?
안 죽어.
어, 안 죽는, 어?
뭐지?
응?
날칼 100 붙었는데?
받아, 덤벼, 덤벼! 오케이.
아, 포션 때문인가?
따따따따, 오케이. 따따!
아, 나 질 것 같아. 왠지 이런 포션 때문에
따. 오케이. 오케이, 됐다. 다시. 따.
안 죽을 것 같다.
오, 아, 튀어, 튀어.
이 판 제가 져드릴까요?
아니, 마음대로 하세요. 승부인 내기.
아니, 좀 평화로움 하지 말고 힘으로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밤도 아닌데.
아, 살려주세요. 자, 튀어, 튀어, 따따따따따따.
나이스. 또 이겼네.
제가 이번엔 능력 고르면 안 돼요, 진짜.
네? 네, 그러세요. 저 아무나
그럼 또 이젠 제가 좀 제가 뽑은 거 해주시면 안 돼요?
에?
제가 뽑을
네.
뭐?
아니, 서로 정해주기. 운이 안 좋을수록 좋은 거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럼 서로 정해주기 하면 공평하지 않나? 와, 딱 한 방만 때리면 망했다. 나. 자, 됐습니다.
아, 저 이거 모르고 이거 봤거든요?
정해주세요. 뭐?
이거요.
뭐?
이거, 그거.
튼튼데스 뭐?
네, 이거요, 이거요. 근데 이거, 금삽하고 갑옷 있어요.
뭐예요? 그러면, 아, 능력 못 봤죠?
이걸, 네?
능력 못 봤죠?
네, 그것만, 네, 그게, 그 금 갑옷만 있고, 금 삽도 있고, 그리고, 근데 날카 붙어져 있는지는 모릅니다.
네.
오케이. 난 이걸 주겠어, 저쪽한테. 잘 모르지만.
네.
왜지? 왜일까?
오, 오.
좋아요.
네. 완전 좋아요. 아, 잠시만, 나 터미네이터 뽑았어.
저도 주세요. 손이 좀 높이시고요. 목소리 좀 높이세요.
와, 좋다. 너무 좋은 거 걸렸다.
저도 해주세요.
에?
저도요. 저 뽑아주셔야죠.
의사시지?
네, 했어요.
마인 예려고 가세요. 저 먼저 가겠습니다.
오케이. 오랜만에 저격수 30 좀 볼까?
너무 쓰레기야.
<laughs>
내구성 100이고 보호만 100이야.
어? 오! 승부가 안 꺼내.
아, 좋아.
오케이.
내구성 100이어서 그런 안 달아. 자, 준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잠깐, 지금 시작하지 마세요.
준비 시작. 아, 이쪽에서 뭔가 올 것 같단 말이야.
아, 아파, 아파.
아파? 어, 나 안 다는데? 오, 저격수. 헛.
어떻게?
뭐지?
깐뜨요?
뭐지?
깐뜨요이지. 에이.
나 이 판 지겠다. 힘 달려서 반칸씩 달아. 그런데 다 채워줘.
한 번에 다 맞춰야 돼. 어? 나도 반칸 가라. 아,
삽이니까 반칸 달겠지. 어? 뭐야? 아, 튀었었네?
멀리서 쏴야지. 오케이.
나 피 다 채워졌어.
오지마!
이미.
이거 끝이 안 나는데.
끝이 안 나는데.
갑옷 벗도록 하는 게 어떻습니까?
싫습니다. 그럼 제가 집니다. 어? 뭐지?
아유, 끝이 안 난대요.
갑옷?
응.
벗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이 판은 그럼 내가 질 것 같은데.
그래도 내가 지금. 잠깐, 잠깐. 어.
역시.
어.
이번에는 솔직히 제가 정하겠습니다.
오케이, 네. 근데 이거 2편까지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럼 지금 끊죠.
일단 이쪽에서 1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그럼, 나 잠깐만. 그다음, 뿅.